우리 가지미 시켜나오면
불가재미가 더 맛있어요, 이거보다?
한다고요?
해달래 고등어를 딴 건 보고만 나.
아.
요거 한 마리 돼. 해 뜨고 매운탕하고 이거 소스 한 마리 먹어.
<laughs> 네.
매운 튼튼한 사장님이.
한가 봐.
아이고 많이 줄였다 진짜.
아, 그래요?
많이 줄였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최북단 거진항 수산물 판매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거진항 수산물 판매장은 자연산을 직거래로 판매하는 데로 유명한데요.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린 명태, 참가자미, 맛있는 생선으로 가득하네. 진짜 바짝 말랐다. 아, 맛있는 생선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하나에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한 방울이 무조건 10,000원. 가지미 자연산이다.
우리 가지미 시켜나오면
불가재미가 더 맛있어요, 이거보다?
이것도 10,000원이에요?
예.
쟁반 가득에 10,000원씩.
한 방울.
한 방울 10,000원씩이라고?
<laughs> 10,000원씩이면 뭐 진짜 완전 거저네요. 이렇게 먼 거리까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수산물 구매하러 오셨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널찍널찍하다. 광어, 우럭, 뭐. 횟감은 얼마 정도 먹을 수 있어요?
혼자 3만 원짜리 하나 더.
3만 원이요? 아, 요거요?
요건 3만 원. 예. 요건 5만 원.
아, 5만 원? 5만 원짜리 너무 많다. 3만 원. 개구리 꺽정이. 저게 거진의 좀 특산물일 거야. 약간 삼식이 많이 닮았다. 그지? 지금 이렇게 오시면은 홍게, 대게 뭐 이런 것도 푸짐하게 판매하고 있네요. 여기는 <laughs> 정말 호객행위가 1도 없네요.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그지? 어.
햇떠도 맛있고 매운탕 끓여도 맛있고 가지미 맛있고 망탱이 삼식이 그 아래는 삼식이 그 그쪽에 그 앞에 산에
아, 그래요? 참망탱이, 아, 삼식이, 아, 그래요? 여기는 얼마부터 먹을 수 있어요?
저렴한 거는 한 두 분이면 3만 원짜리 근데 모둠에.
3만 원이요? 아, 3만 원짜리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내가 아침 말씀에
여기 다 자연산인가?
아니 요거는 다 자연산인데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는 옷에 자연산이 없어가지고 그럼 자연산 요거 잡술래요?
아, 그거만. 아.
용가자미 강어 안 잡술려면 강어 예, 예, 그러면은 용가자미 잡수 털을 떠달라 그래요.
<laughs> 네? 네, 광어는 밖에서 많이 먹어봐가지고.
요거는 양식이에요. 요거만 양식이에요.
아,
이건 비싼 건데
근데 크다. 저걸로 먹으면 안 되나요?
이거는 키로 10만 원.
어휴, 무슨 고기야 이렇게 비싸?
그건 줄가자미.
아, 줄가자미. 어휴.
비싸. 우리 알아주는 놈이요.
아, 요건 양식.
이 먹는 사람은 콧말 딴하고 먹어본 사람들은.
네? <laughs> 그래요? 아,
일단은 자, 요건 털을 떠가지고 다 떠요.
포를 뜬다고요?
아니 저기 새끈 해달라면 엄마들이 또 새끈 떠줘.
아, 그래요?
요것만 할까요? 가자미만 할까요? 모든 애를 딴 거.
모듬이요, 한번.
어, 그게 뭐예요?
요거 내가 한 마리 드릴게. 요거는 매운탕 하세요?
네. 네.
그러면 요거는 머리도 안 뼈가 안 없고 이래가지고 매운탕 해도 맛있는데 요거는 살은 많이 안 나와도 요거는 보고만 나요.
그래요?
쫄깃쫄깃해요.
아,
내가 요걸 한 마리 드릴게. 내가 삼식이 한 마리 드릴게.
삼식이.
해 뜨고 매운탕하고 저렇게 해가지고 그럼 내가 새꼬시를 한 마리 드릴게. 그럼 새꼬시 한 마리 먹어보라.
<laughs> 네.
아이고, 사장님이 그럼 드는 거 5,000원 주세요.
5,000원 드려야 돼요?
응, 응.
회 뜨는 비용 또 추가인가 봐.
아이고, 많이 드렸다, 사장.
아, 그래요?
많이 드렸어. 이 용가자미가 맛있어.
어, 네.
사장님이 알아서 하세요. 저기서 벌을 떠달라 기든가, 요 큰 거는 새꼬시 해먹던가, 요건 새꼬시예요.
새 꽃이요?
근데 새꼬시를 해달라 기든가, 벌을 떠달라 기든가 하세요.
네. 네.
좀
카드 되나요, 여기? 카드 안 되죠?
해도 되는데, 예, 아침 왔으니까는.
네. 아, 그 계좌이체 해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네. 계좌이체 해드리죠. 와, 여기는 3만 원에 진짜 푸짐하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회 뜨는 비용은 따로 5,000원. 그러면 3만 원이면 진짜 엄청 푸짐하다.
많이 주셨네.
<laughs> 네. 여기가 거리가 멀어서 그런지 진짜 회는 진짜 좋네요, 사장님. 와.
예, 싱싱하고요.
네. 평일에 오면 좀 더 저렴하나요? 그런 건 없나요?
그런 건 없어요.
아, 똑같아요?
그렇죠.
아,
365일 똑같아요.
그래요? 도마도 진짜 깨끗하다.
도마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깨끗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laughs> 네.
<laughs>
야, 복어같이 생겼다.
이거 매운탕거리 가져가시나요?
네.
아니, 그러니까 머리를 가져갈 거예요.
아, 그쵸. 네, 매운탕 끓여 먹을 거예요. 여기는 삼색이 종류가 많네.
자연산이니까.
아, 다 자연산이구나. 오.
이거 다 자연산이에요. 지금 사가지고 오신 건 다 자연산이에요.
네. 광어만 양식이죠, 사장님?
장어하고 우럭 이런 건 양식이 있고 이런 거는
아, 탕으로 끓여 먹으면 맛있겠다. 여기는 회 뜨는 비용은 무조건 5,000원이에요?
아니에요.
아, 뭐 비용에 따라 가격이 있나요?
기본 5,000원에서 1.5%.
아, 1.5kg?
15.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래도 수산물들이 자연산 위주로 판매하니까 거진 쪽 여행 오시면 여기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푸짐하다.
머리를 지금
고맙습니다.
가세요.
네. 자, 오늘 거진항에서 3만원 주고 구매한 모듬회입니다.
새꼬시 떠가지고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찰지다. 사람들이 왜 가자미를 새꼬시로 먹는지 알겠다. 와. 거진항 회도 맛있는데? 막회긴 하지만 진짜 쫄깃쫄깃하다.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가자미는 서해보다 맛있는 것 같아. 얼마 전에 소래에서 도다리 먹었잖아. 근데 여기는 확실히 동해 고기란 건지 몰라도 정말 고소하고 식감도 좋고 잡내도 안 나는 것 같아. 서비스로 받은 멍게. 와, 바다 냄새 확 나. 최근에 먹은 회 중에 제일 쫄깃쫄깃한 것 같아. 와, 근데 멍게향이 최고다. 멍게 맛은 알싸한 맛이 양식하고 틀린 것 같아. 진짜 자연산 멍게라 그런지 몰라도 이게 색깔도 진하고 바다 향기를 그냥 한꺼번에 다 먹은 듯한 그런 맛. 와, 미쳤다. 가급적 가자미는 회 뜨시는 것보다 이렇게 새꼬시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매운탕을 먹으려고 이 삼식이하고 개구리 걱정 위주로 구매를 했습니다. 서해 삼식이하고는 차원이 틀리네요. 회는 가자미 먹고 이렇게 지금 먹는 이 매운탕 생선은 돌식개비라고 해서 개구리 꺽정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데 이 동해에서는 게물로 통하는 그런 생선이라고 합니다. 매운탕 끓여 드시면 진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강원도 최북단 거진항 수산시장을 찾아왔습니다. 광어하고 우럭 종류는 양식을 판매하고 있었고요. 나머지는 대부분 자연산 위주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거진항 활어센터에서 좋은 횟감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